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십팔 에이치알, 이십 에이치알, 이십일 점 오 에이치알, 이십이 에이치알, 패캐 조던. 아, 영롱하다 진짜. 한 것. 오, 이거 하나 더 사야 돼요. 이것도 살려놓고. 호문클로스? <laughs> 야, 시체 눌렀는데 호문클로스를? 무슨 일이고? 무슨 일이고? 들 가겠습니다. 육십 퍼센트에 천백육십사 퍼센트. 앰플 있는데 갈게요. 저 이거 튕겼죠? 튕기면 여러분 no pickup 명령어 꼭 때릴 그 작은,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오! 어, 메쉬 메쉬 아머 피씨로 하나씩 풀어야 되겠네요. 와, 이번 시즌 저 이번 시즌 듀얼링 왜 이렇게 잘 먹죠? 와, 여러분 듀얼링 보세요. 와, 이거 대박 아닙니까? 호레가 조금 아쉬운데 레지가 조금 아쉬운데 저 이번 시즌에 이런 듀얼링 엄청 이쁜 것들 많이 먹었어요. 벌써 네 개째 이번 시즌. 타이탄 타이 오, 뚜껑 진짜 안 붙네. 근데 어, 다행이다. 관통 공격 다 이거 카라바지 말까요? 아니 아니 해야 돼. 아, 그래 살아만 있어 준 것만 해도.
왔어! 카오렐리! 아자! 아자, 아자! 아, 카오렐리 잘 드네. 오십 퍼센트, 천백육십 퍼센트. 이지하네요. 치타가 있긴 하지만 에슐노바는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이게 캐릭이 어떤 캐릭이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은 relic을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그렇게 좀 키우는 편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오, 배틀 부츠, 전장의 여행자 워트래플러, 그의 이름 배추. 오, 사십육 퍼센트. 오, 나이스. 아, 배추 시즌 이 호 배추 떴습니다. 이렇게 desert가 유니크이 잘 나와요. desert는 정말 유니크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팔랑교복이 되게, 근데 뭐 용병으로 많이 쓰니까 용병 교복을 잘했네. 안다 뚜껑 나왔네요. 오랜만에 보네요. 한, 한 사 일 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. 사 일, 오 일, 그지? 물론 이번 시즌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일단 기다려봐야죠. 나올 거니까. 스틸쉐이드가 나올 땐 또 은근 나와요. 오케이! 폭풍마귀 모나크 오메. 폭풍마귀 다섯 고고. 하, 패키가 붙네. 이렇게 왜 꽝 팔갑. 오, 삼소켓? 삼소켓. 와우. 음.
음, 갑시다 여러분. 짠! 와, poison 데미지 증가. 와, 과연 배추 기대됩니다. 배추 이번 시즌 두 번째 배추. 벤, 배추 한 포기 몰고 가시게요. 짠! 일단 살아있습니다. 일단 살아있습니다. 어? 뭐야? 아, 올레지 붙었다. 아, 올레지 근데 칠 퍼센트 붙었네요. 올레지. 근데 득이, 득, 아, 아 이거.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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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 와! 우와! 와! 오, 신이시여. 오호, 이 소리는, 이 소리는, 이 소리는, 아, 영롱한 소리입니다. 아이고야, 이 소리. 오심 가겠습니다. 대리직작, 아, 대리작. 호, 엑스, 엑스, 짠. 우와! 오, 라이프 팔 퍼센트 축하드립니다. 상급 떴네요. 오, 상급이다. 오, 라이프 증가 팔 퍼센트 떴어요. 모조도 삼십칠 퍼센트. 와우. 오, 잘 뜨네. 뭐지? 축하드립니다. 와우, 팔 퍼센트 마, 라이프 증가 팔 퍼센트 떴어요. 오, 대박이네.